네, 드디어 참여자분들을 만났는데요. 제가 그럼 직접 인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자기소개를 좀 먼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중부권 가치동행 일자리에 참여하고 있는 김춘식입니다.
예, 저는 같이 그 동행 일자리에 참여하고 있는 손봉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두 분이 얼굴이 활짝 핀 게 아이들이랑 같이 일을 해서 그런가요? 표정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에너지가 탁 벌써 느껴집니다. 근데 이 두 분께서는 이 서빙고 초등학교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아이들 아침 등굣길에 그 교통안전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집에서 출발해서 학교에 이르기까지 중간에 그 아이들이 다칠 수 있는 그 길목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요새 차가 많다 보니까 좀 위험하죠.
그렇죠.
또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예, 저희는 그 일에 더해서 또 아이들이 등교해서 이제 수업을 하는 가운데 특히 저학년들, 1, 2학년들이 이제 개구장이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쉬는 시간이나 교내에서 좀 안전사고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뛰기 때문에 층계에서 좀 미끄러져서 골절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좀 아이들을 이렇게 통제하기보다도 좀 이렇게 저희가 서 있으면 아이들이 좀 조심을 하니까 그런 안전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괜히 경찰 보고도 뭐 잘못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참여자분들이 딱 서 계시면은 아이들이 스스로 알아서 아, 조심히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또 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럼요, 스스로. 맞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래서 저도 부모지만 이런 참여자분들이 학교에 계신다면 굉장히 안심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두 참여자분께서는 어떤 계기로 서울시 중장년 가치동행 일자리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퇴직을 하고 이렇게 여러 군데 재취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고요. 근데 지인이 이제 이 가치동행 일자리에 관한 그 SNS 문자를 보내서 우연히 거기를 이제 검색하다 보니까 의미 있는 일이다 생각해서 제가 지원하게 됐고 이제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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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인 추천으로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알게 되셨고요.
인터넷 검색하다가 우리 서울 50 플러스 재단에서 이런 그 일자리 창출에 대한 광고를 보고 제가 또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참여할 수 있으면 검색하다가 이렇게 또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됐습니다.
또 좋은 기회를 잡으신 것 같은데 아마 여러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지만 아이들과 함께 하다 보면 약간은 힘들 때도 있고요. 또 그 행복한 순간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좀 보람된 순간이 있다면 어느 순간이 좀 보람되실까요?
첫째는 아침에 이 활기찬 아이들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얘네들이 지나가면서 인사할 때 같이 눈 마주치고 인사하는 게 가장 보람된 거고요. 또 그런 아이들을 쳐다볼 때, 아, 지금 이 시대에 이 아이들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지금 저출산 시대에 지금 출생해서 자라고 있는 이 아이들이 성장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위험 요소가 많을까 그 생각도 하고, 그래서 이 아이들을 그나마 잠시나마 이렇게 돌보고 안전을 지킬 수 있다는 그 생각이 갈수록 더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아, 아이들의 안전을 책임질 때 또 보람을 느낀다라고 해주셨고요.
아침에 이제 아이들이 등굣길에 특히 이제 그 취약한 횡단보도에서 저희를 보고 매일 보니까 이제 서로 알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서로 인사하면서 아, 오늘 하루도 그 뭐랄까요, 그 선생님하고 같이 시작되고 저는 또 어린이들하고 시작된다는 서로 어떤 마음의 의지가 또 생기는 그런 행복감도 있고, 또 교내에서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저희들 보고 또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간혹 뭐 그 본인이 좀 힘들 때 뭐 이렇게 그 병을 뭐 열어단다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도움이 필요할 때 또 이렇게 요청할 때 저희가 또 기꺼이 이렇게 응해서 아이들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역할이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이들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에서 큰 보람을 느끼실 것 같기도 한데 두 분 다 아마 멀리서 선생님 이렇게 인사하는 이 소리를 듣고 아, 오늘도 역시 하루가 시작됐구나를 느끼실 것
그렇죠.
네, 맞습니다.
같아요. 알림 소리 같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예, 예.
그럼 가치동행 일자리를 참여하시고 나서 내 삶에 좀 큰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변화들이 좀 있으셨을까요?
솔직히 제가 한 30여 년 가까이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를 위한 삶을 살았어요. 그때는 너무 그 직장 생활에 얽매이고 이제 내 삶의 가치를 두고 살았는데, 이제 현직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 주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 가치동행 일자리를 통해서 이제는 사회에 내놓을 조금이나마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다는 생각으로 이웃을 위하고 이게 지역을 위하고 사회를 위한 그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일을 좀 해야겠다, 그런 마음들이 갈수록 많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 내 가정에서의 이 시야가 사회로 넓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큰 변화인 것 같은데요. 우리 참여자님은요?
네, 저도 일단은 그 퇴직 후의 삶이 조금 변화가 있었는데, 첫째는 이제 좀 규칙적인 삶이 에서 벗어나는 좀 그런 자유로운 삶이었는데, 이 일을 시작하면서 다시 이제 규칙적인 삶을 시작하면서 이 가장 기본적인 그 행복한 일을 하고 나서 또 다른 일을 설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죠. 예, 그런 보람이 있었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의 어떤 범위가 이웃까지도 확장돼서 이렇게 시야를 넓게 우리가 그 사회를 볼 수 있는 그런 또 마음이 넓어지는 그런 또 효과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규칙적인 삶을 살면서 건강까지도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또 시야가 넓어지니까 남까지 배려하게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게 아마 두 분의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요 질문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잘 생각하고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가치동행 일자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나를 위한 일자리다. 나를 위한 사회적 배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동안 그 규칙적인 생활에서 이제 물러나서 불규칙적인 생활로 갈 수 있는 그런 조금 방황하는 시절일 수도 있었는데 그것을 다시 잡아주는 그런 일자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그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런 어떤 일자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 자신이 행복하니까 그런 행복을 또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전염시키는 그런 어떤 큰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행복을 창출하는 그런 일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가치동행 일자리를 지금 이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예비 참여자분들에게 한마디씩 해주신다면요.
저도 우연히 이 가치동행 일자리를 알게 돼서 처음에는 이런 그 자긍심을 갖지 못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런 것이 생기더라고요. 주저하지 마시고 이제는 자신의 삶이나 뭐 나만의 삶보다는 이웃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 더 보람된 일이 아닌가, 그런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예, 예.
본인이 이제 그동안 사회생활 하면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좋은 노하우를 갖다가 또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있는데, 뭐 지금 이런 학교 안전지원단 말고도 보람 일자리를 통해서 여러 분야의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적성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어떤 자기 어떤 일을 통해서 어떤 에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는 그런 큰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주저하지 말고 아주 용감하게 좀 도전을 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꼭 저희가 한 가지 일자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다양한 사업단이 있기 때문에 내 경력과도 여러분들께서 연결시켜서 충분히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혹시라도 못다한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과거에 내 삶이 어땠다는 어떤 고정관념에서 빨리 벗어나시고 과거에 나의 위치를 잃었다고 방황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나를 찾아갈 수 있는 가치동행 일자리에 참여하셔서 또 다른 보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런 일자리를 만들어서 또 이렇게 행복감을 찾게 해주신 우리 서울시인가요? 저희한테는 참 보람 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 두 분의 얼굴에서 이 환한 미소를 보면서 정말 행복감이 느껴졌는데요. 네, 앞으로도 함께 하실 참여자분들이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 구호만이 남아 있습니다. 구호를 힘차게 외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치 있는 경험,
같이 하는 공헌,
서울시 중장년 가치동행 일자리 화이팅!
화이팅!